놀라운 축복의 비밀 하신 말씀은 요한복음 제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오늘은 기도라는 주제로 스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라. 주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예수님께서 어, 행하신다라고 약속을 하셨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으로 하여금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신, 돌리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사실이, 우리가 기도 끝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라고 하는데, 그걸 그냥 주문 외우듯이 아무런 그 믿음이나 아무런 뭐 그런 깊은 뜻과 그런 가운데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주문 외우듯이 맨 끄트머리에 그냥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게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주님의 이름에 걸맞는 기도를 하는 것이고 주님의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뜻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버지, 부모님의 이름에 먹칠하지 않아야 된다. 우리가 외국에 나가면 우리나라의 이름에, 대한민국의 이름에 먹칠하지 말아야 된다. 내가 하는 모든 말과 행동이 다 우리 부모님의 그 명예와 부모님의 이름을 나타낸다라는 그런 뜻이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으므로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걸맞는 기도를 해야 된다는 뜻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걸맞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게 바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무슨 말을 하든가 기도를 한다든가 행동을 한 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못된 일을 했을 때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하면 주님의 이름이 욕을 먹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것을 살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것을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나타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제일 먼저 하신, 가르쳐 주신 기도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라고 영광을 돌리는 기도를 먼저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을 걸고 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그 기도가 주님의 이름에 걸맞는 기도가 되어야 되고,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우리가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주님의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아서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과 삶 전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도와 삶이 되어야 된다는 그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했는데 그 기도의 응답을 못 받잖아요. 음, 응답이 없죠. 또 응답을 못 받는 경우도 많죠. 그것이 왜 그러냐? 그 이름에 걸맞는 기도가 안 돼서 그렇다. 너희가 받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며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것은 주님의 이름에 걸맞는 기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삶도 아니고, 또 너희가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눈을 가리우고 귀를 막고 너희가 아무리 손을 펴고 기도할 때 너희들, 너희의 기도를 안 듣겠다. 이사야 일 장에 오십구 장에 나오신 말씀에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하다. 너희의 삶이 피가 가득한 사람을 죽인, 미워하고 혈기와 분냄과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그런 모든 악행을 하면서 하나님께 주여 주여 소리 질러가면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무리 믿습니다 믿습니다 해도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으로 너희가 아무리 많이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듣지 아니하신다. 그걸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에 걸맞는 기도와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듣지 아니하고 하는 기도는 가증하다. 잠언 이십팔 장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뜻, 자기 의, 자기 자랑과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목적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주님의 이름에 걸맞는 기도가 아니기 때문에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라는 그 말씀에 안 맞는다는 거죠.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 그게 얼마나 엄중한 무거운 의미인가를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함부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에게만 허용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입니다. 권세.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에 나타나는 표적이 있는데 너희가 예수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거죠. 귀신과 마귀와 어둠의 세력과 대적할 때 우리의 무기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이요 예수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라, 물러가라, 소멸할지어다, 무저갱으로 들어갈지어다 하고 명령할 수 있는 겁니다. 믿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표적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갈 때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보고 <clears throat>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곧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했을 때, 선포했을 때 역사가 일어났던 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에 걸맞는 기도가 되는 거죠. 그걸 또 따라한다고 예수님 이름으로 병자를 고친 것처럼 내가 예수님 이름으로 복권이 당첨될지어다. 예수님 이름으로 내가 하고 싶은 욕심과 탐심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지어다. 내가 원하는 소원이 다 이루어질지어다. 백날 해봐도 그건 안 됩니다. 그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라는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한다는 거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한다는 것은 그 이름에 맞는 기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고 그러한 삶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 기도와 그런 삶이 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시겠다 하고 약속을 해주신 것입니다. 응답은 하나님께 있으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 걸맞는 기도와 삶이 되어야 되죠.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만주의 주가 되십니다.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천지와 만물과 우주의 모든 걸 창조, 역사, 섭리, 주관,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서에 보면은 열방은 통의 물 같고 저울 위에 먼지 같고 떠오르는 섬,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다고 했습니다. 지구 땅덩어리 하나가 전 우주적인 관점에서 보면 저울 위에 있는 티끌과 같은 것이고 바로, 바로 먼지 같은, 먼지 같은 것이 바로 지구 땅덩어리입니다.
그만큼 위대하시고 광대하신, 무한광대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이 얼마나 엄청나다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함부로 그렇게 막무가내로 마구잡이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어떤 이상한 제정신이 하는 목사나 이상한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면서 쌍욕을 하고 희롱의 말과 거짓말을 하고 교만한 말을 하고 온갖 악한 말을 하면서 자기가 선지자네, 자기가 목사네, 자기가 무슨 하나님께 직통계시를 받았다네, 그런 헛소리를 지껄이는 자들이 있는데 심각하죠. 큰일 납니다. 전지전능하시고 천지를 창조 역사 섭리하시는, 전 우주를 창조 역사 섭리 주관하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겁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나의 기도가, 나의 마음과 생각이, 나의 말과 행동이, 나의 삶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영광을 돌리는 나의 모든 삶을 보고 나의 모든 말과 행동과 마음과 생각과 모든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는 거죠. 마태 오 장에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어둠을 몰아내고 빛과 소금 역할을 사망, 소금 역할을 감당하라. 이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요. 그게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겁니다. 주님의 이름에 걸맞는 기도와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것이 바로 진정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라는 것이요. 주님의 이름은 충신과 진실입니다. 백마를 타고 충성된 믿음과 진실된 그런 분이기 때문에 주님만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도 충신, 충성된 믿음을 가져야 되고 진실함으로 승리 된다라는 거죠. 바로 주님의 이름, 그 이름은, 그 이름은 그 존재의 의미와 존재의 가치와 그 존재의 모든 특성, 속성을 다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님의 예수, 자기 백성을 저희죄에서 구원할 자이라. 이사야서에 있는 걸 임마누엘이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이라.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영존하시는 아버지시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요 충신과 진실 되신 주님을 따라 주님의 이름에 합한 우리도 역시 충신과 진실된 믿음과 삶으로 영광 돌려야 된다는 말씀이 되는 것이죠. 주님의 이름으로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주님의 이름으로 주리라. 요한복음 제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래야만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할렐루야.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신 주님, 충신과 진실 되신 주님의 이름에 걸맞는 기도와 삶이 되어야 된다. 요한계시록 제십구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이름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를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할렐루야. 그 이름에 걸맞는 기도와 삶, 충신과 진실 되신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신 주님의 백성으로서 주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영광을 드려야 됩니다. 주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드리고 거룩한 옷을 입고 예배하라. 시편 제이십구 편 시편 제이십구 편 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그 예배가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예배는 하나님의 주님의 이름에 걸맞는 예, 영광을 돌리는 자리에 들어가는 거죠. 거룩한 옷을 입는다는 것이 양복 입고 깨끗한 옷을 입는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런 옷도 입어야 되겠지만 바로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믿음의 옷을 입고 성도들의 올바른 행실 세마포 옷을 입고 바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그런 겸손의 옷을 입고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신 충신과 진실 되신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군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충성된 믿음, 충신, 진실된 믿음으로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이름에, 주님의 이름에 걸맞는 기도와 삶으로 영광 돌려야 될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일을 하거나 말을 하거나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는 겁니다. 골로새서 제삼 장 <clears throat> 골로새서 제삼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이나 일이나 다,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무엇을 하든지 간에 말을 하거나 일을 하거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 또한 주님의, 주님을 힘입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영광 드리고 찬양하라는 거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받으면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악한 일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창피함을 당하는 것은 안 좋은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욕받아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 때문에 치욕을 당하는 것이 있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와 같이 섞이지 않으셔야죠. 세상에 속하지 않고 세상 풍조를 따르지 아니하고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되면 세상에 속한 악에 속한 사람들이 치욕을, 모욕을 줍니다. 그때 그런 것이 바로 복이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받으면 복받는 것이다. 영광의 영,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는 것이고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거죠. 베드로전서 제사 장 베드로전서 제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라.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선을 행하고 나눠주고 베푸는 삶을 살았을 때 그 악한 자들이 자기와 구별된 삶을 사는 사람들을 욕하고 비방하고 훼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오히려 그것이 바로 복이다. 영광의 영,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것이고 그 이름으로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자, 그 이름의 영광을 받지 않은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데살로니가 후서 제일 장 데살로니가 후서 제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영광을 돌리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병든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야고보서 제오 장 야고보서 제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병자를 고치라는 거죠. 믿음의 기도는 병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이름으로 병자도 고치고 주님의 이름으로 믿음의 기도를 드려야 된다는 거죠. 주님의 이름을 증언하, 찬양으로 찬송으로 주님의 이름을 증언하고 선을 하고 나눠주고 베푸는 삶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제십삼 장 히브리서 제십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이라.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가 바로 찬송의 제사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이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 찬양의 경배와 찬양의 제사를 드림으로 주님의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를 맺고 이제는 나가서 세상의 빛과 소금 역할로 선을 하고 나누어주는 복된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 바로 하나님의, 주님의 이름에 걸맞는 기도를 드리고 주님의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주님의 이름으로 구함으로 영광 드리고 걸맞는 기도와 삶으로 영광 드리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